안녕하십니까. 뉴욕일보 뉴스포커스입니다. 뉴욕타임즈발 네일살롱 사태에 대해 한시름을 놓았었던 뉴욕 한인 네일업계의 상황이 점점 악화일로로 치닫고 있는 양상입니다. 뉴욕 한인 네일협회는 11일 뉴욕 주정부가 꾸린 태스크포스 조사관이 퀸즈 전역을 대상으로 조사를 벌이고 있다며 한인 업주들의 주의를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협회에 따르면 이들 조사관은 연방노동국과 뉴욕주 라이센스국, 뉴욕시 소비자 보호국으로 구성, 3명에서 5명이 한 조가 돼 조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협회는 이번 조사가 한층 까다롭고 엄격하게 벌어지고 있어 회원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된다며 거듭 당부하고 있습니다. 태스크포스 조사관들은 서류 준비 기간을 단 일주일만 주고 노동계약서, 타임카드, 임금명세서, 임금대장, payroll tax 등 5가지 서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일업계 한쪽에선 한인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강도 높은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10일 세부 사항도 결정이 안 된 네일살롱 노동자 임금 보증보험에 의무 가입하도록 하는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이 법안에 따르면 2인에서 5인의 종업원을 둔 업주부터 wage bond에 의무적으로 가입하도록 하고 있고 이에 따른 단속은 10월 6일부터 시작하며 기간 내 wage bond에 가입하지 않을 경우 강화된 벌금과 처벌이 내려집니다. 뉴욕 주지사실이 공식적으로 밝힌 보험액의 규모는 2만 5천 달러에서 12만 5천 달러에 이릅니다. 이에 더해 뉴욕주 보건국은 곧 네일 업체를 대상으로 환경평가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한편 협회와 론김 뉴욕주 하원의원은 지난 6월 22일 뉴욕주의회에서 통과된 새로운 뉴욕주 네일업 규제 법안에 대해 입장 발표 기자회견에서 업계가 한층 어려움을 덜게 됐다며 걱정했던 부분이 대부분 없어지거나 많이 완화됐고 업계는 큰 이익을 얻었다고 생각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당시 뉴욕주 네일업 새 규제 법안을 주도적으로 추진한 론김 뉴욕주 하원 의원은 무엇보다 네일인들의 불이익이 될 만한 법안 내용이 아예 삭제됐고 전문 네일인 견습생 제도가 법제화된 것이 크게 환영한다고 밝혔었습니다. 특히 이번에 전격 시행된 주무장관의 권한으로 각 네일업체가 임금 보증보험이나 채권을 의무적으로 구매하도록 한 조항을 완전히 삭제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상호 회장은 우리는 이와 관련해 1년 정도 유예가 된 줄 알고 있었다며 아마도 이후에 주지사실에서 관련 내용을 지속적으로 추진했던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네일업계 대응이 치밀하지 못했다는 반응이 일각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포커스는 복숭아와 포도가 한창인 늘푸른 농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뉴저지 남부에 위치한 한인이 운영하고 있는 늘푸른 농장엔 이렇듯 제철을 맞은 풍성한 과일들도 가득합니다. 늘푸른 농장은 약 600에이커 규모로 사과와 배, 포도, 복숭아, 자두, 모과, 매실 등을 비롯해 감과 대추, 밤, 서리태, 메주콩, 찰옥수수, 고구마 등 각종 작물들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또 각종 과일을 직접 키울 수 있는 묘목도 판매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제 계절이 많이 지나갔습니다. 포도철, 복숭아철, 그다음에 한국 찰옥수수철, 이제 조금 있으면 사과, 배가 이제 올 텐데 아주 무르익어 맛있어요. 굉장히 올해는 철이 좋아서 당도도 좋고 향도 좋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맛있는 우리 늘푸른 농장 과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복숭아와 찰옥수수가 지난 7월 말부터 제철을 맞아 성황리에 출하되고 있으며 포도도 8월 초부터 고객들을 맞고 있습니다. 또 8월 말부터는 한국산 사과가, 9월 중순부터는 한국의 안성배가 본격적으로 출하됩니다. 고객들이 직접 과일을 따는 과일 피킹도 큰 인기인 늘푸른 농장은 매일 오전 8시부터 오후 6시까지 문을 열며 매주 토요일은 쉽니다. 뉴욕한인 직능단체 협의회가 8월 월례회의를 11일 플러싱 금강산 식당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모임에서는 직능단체 협의회와 맨해튼 한인회가 18일 공동 주최하는 제4회 비즈니스 엑스포 참여 논의와 함께 29일 진행될 전현직 직능단체 협의회 회장단 야유회 일정 등을 협의했습니다. 또 이날 모임에서는 현재 2명의 회장이 등장해 서로 내가 뉴욕 한인 회장이라고 주장하는 데 대해 직능단체 협의회 차원에서 어느 한편을 지지하자는 문제를 놓고 장시간 동안 논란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중간에 그런 브로커 얘기를 듣고 제가 이런 귀중한, 아주 중대한 사항을 결정할 수도 없다. 그런 중대한 사항이 되면 회장 민승기 씨가 직접.
이날 회의에는 2년 동안의 임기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김형길 전 뉴욕 부총영사도 자리를 함께해 직능단체장들에게 아쉬운 작별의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광복 70주년 기념사진과 자료 전시회가 14일에서 20일 뉴저지주 테너플라이에 소재한 한인 동포회관에서 열립니다. 이 전시회는 역사 자료 수집가인 전윤식 씨가 30여 년 동안 수집한 희귀사진과 서적, 신문기사 등 100여 점이 전시됩니다. 전시 품목 중에는 우시장과 빨래터, 주막거리 풍경, 남대문 전경, 가마 위의 양반 등의 모습을 담은 구한말의 생활상과 세태, 풍습, 선조들의 모습들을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 또 노일 전쟁사 등 희귀서적과 갑신정변 때 미군함 셔먼호의 침입을 첫 번째로 보도한 신문기사 등은 역사적인 사료로서 가치가 있습니다. 전시는 한인 2세와 3세들의 한국 역사에 대한 이해를 돕고 근대 문화를 다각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 전시회를 마련했다고 말했습니다. 전시회 오프닝 리셉션은 14일 오후 6시부터 열립니다. 미동부 충청 향우회가 주최하고 후원하는 충청 틴에이저 배스킷볼 리그 프리시즌 결승전이 29일 토요일 오후 4시 PS 169에서 열립니다. 이번 리그는 지난 8월 1일부터 프리시즌으로 진행해왔습니다. 이날 프리시즌 결승전에서는 론김 뉴욕주 하원의원과 에드워드 브라운스타인 뉴욕주 하원의원이 방문해 청소년들에게 격려의 말을 전하고 공동으로 준비한 상장도 학생들에게 수여할 예정입니다. 또 론김 뉴욕주 하원의원이 플러싱 팀을, 에드워드 브라운스타인 뉴욕주 하원의원이 베이사이드 팀을 구성해 친선 경기도 갖습니다. 미 민주당의 대통령 선거 출마자들 가운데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에 대한 지지율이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을 앞섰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12일 뉴햄프셔주에 위치한 프랭클린 피어스 대학이 보스턴 글로브 신문과 공동으로 실시해 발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샌더스 의원이 민주당 대선 후보로 적합하다는 응답자 비율이 44%를 기록했습니다. 클린턴 전 장관을 선호한다는 의견은 37%에 머물렀습니다. 이번 설문조사 결과가 뉴햄프셔주에 국한됐고 민주당 대선 주자 토론회가 열리기 전이라는 등 여러 가지 감안해야 할 부분들이 있지만 샌더스 의원이 대선 출마 선언 이후 여론조사에서 클린턴 전 장관을 앞선 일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보스턴 글로브는 설명했습니다. 세계 경제의 큰 손인 중국이 위안화를 평가절하하면서 세계 각국의 기업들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 매출 비중이 큰 애플을 비롯해 페라가모, 루이비통 등 명품 업체들은 주가가 곤두박질을 쳤습니다. 11일 월스트리트저널 등에 따르면 가장 큰 타격을 받은 기업은 미국의 전자업체인 애플입니다. 애플의 주가는 5.2%가 떨어져 지난해 1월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위안화 평가 절하로 아이폰 수입 가격이 오르게 되면 전체적으로 판매량 위축이 일어날 것을 우려한 것입니다.
독일의 자동차 업체인 BMW의 주가도 4.3%가 하락했습니다. 중국은 자동차 업체의 가장 큰 시장인데 지난해 BMW 매출이 19%는 중국에서 발생했습니다. 포천지는 위안화 평가 절하로 중국인들에게 외국 상품과 여행이 비싸지기 때문에 일본을 제치고 미국에 이어 세계 2위로 올라섰던 중국의 명품 소비가 타격을 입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특히 모건 스탠리 최근 조사에 따르면 중국인의 명품 소비는 절반 이상이 해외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위안화 평가 절하로 중국인 관광객의 일본, 프랑스, 미국 여행이 줄어들 것으로 우려된다고 포천지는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포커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